네, 오늘서부터 수련회까지 우리는 한 주제로 설교를 이제 이어갈 거예요. 우리 수련회 이번 주제는 건강입니다. 건강이라는 주제로 이제 수련회를 진행하게 될 텐데, 여러분 건강하면 어떤 게 떠오르나요? 건강, 헬스장. 전도사님은 안녕하세요라는 인사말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녕이라는 이 말이 어떤 뜻인지 알고 있나요? 안녕. 그냥 인사말? 그냥 인사말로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안녕이라는 이 단어 뜻을 우리 초록창에 검색해봤더니 아무 탈 없이 편안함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안녕하냐, 안녕하세요라는 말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젯밤 하루 동안 아무 탈 없이 평안했니? 라고 이제 서로 안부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인사하는 겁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해볼까요? 어젯밤 하루 동안 평안했니? 인사해볼까요? 자, 우리는 이렇게 언제나 서로의 건강을 물어보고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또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아까 말한 것처럼 운동하고, 또 잘 먹고 잘 자고, 또 예방접종 이런 거 맞아야 되죠. 네, 우리는 건강을 헬스장에서만 많이 찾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작 병에 걸리고 아프게 되면은 우리는 건강해지기 위해서 다시 그 건강을 찾기 위해서 병원에 가게 되니까요. 병원에 가게 되어요. 그래서 많은 병은 우리 세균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깨끗하게 씻어야 되겠죠, 여러분. 네, 우리 깨끗하게 씻었어요? 승윤이 오늘? 아, 그래요? 오케이. <laughs> 건강이라는 것이 깨끗함과 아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코로나 때, 여러분 다 코로나 겪었잖아요. 우리 코로나 때 어떻게 했어요? 지겹도록 마스크 끼고 다니고 맨날 맨날 손소독제 뿌리게 하고 그랬던 이유가 바로 바이러스, 세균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깨끗하게 씻어야만 우리 건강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 고린도 전후서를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데요. 바울 서신에는 띄워주시면 안 돼요. 띄워주시면 안 돼요. 바울 서신에는 총 13개가 있어요. 우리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한 초콜릿 한 5개 정도 준비해왔습니다. 그래서 초콜릿 몰티저스 5개 정도 준비해왔는데 한번 잠도 깰 겸 한 사람당 하나씩 맞춰봅시다. 자, 준이. 네? 골로디서? 땡. 골로디서가 어딨어? 수정이. 로마서. 로마서? 로마서. 정답. 로마서. 우리 태경 선생님이 택배 전해주실 거예요. 은세. 고린도후서. 정답. 자, 오늘 본문. 네, 승윤이. 아, 했잖아요.
더 없어요, 우리 지금? 지훈이. 고린도 전서 맞습니다. 우리 지훈이도 주세요. 더 있어, 더 있어. 빨리 성경을 찾아봐, 얘들아. 소율이. 빌립보서 정답입니다. 또 준이. 에베소서. 에베소서 정답. 우리 태경 쌤 마지막 몇 개 남았어요? 초콜릿? 마지막 하나. 한 명, 한 명 더. 한 명 더. 이한이. 골로새서. 골로새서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제 PPT 띄워보실래요? 아, 잠깐만. 승윤이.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뭐 할 건데요? 아, 지금 찾는 거 반칙이지. 네? 이한이? 이한이 못 받았다는데요? 아, 없어요? 이한이. 자, 이렇게 우리 넘어가 보겠습니다. PPT 보여주세요. 자, 우리 바울 서신 이렇게 총 13개나 있대, 얘들아. 그래서 뭐 갈라디아서, 네, 로마서, 고린도전서, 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자, 이렇게 13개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먼저 감옥에서 쓴 서신, 다음 PPT 보여주세요. 그래서 감옥에서 쓴 옥중 서신으로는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렇게가 있고, 목회 서신으로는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이렇게가 있으며, 오늘 본문인 고린도 후서가 포함된 9개의 편지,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이렇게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들이 있고, 그리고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들에게 보내진 편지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바울은 도대체 왜 이렇게 편지를 많이 썼을까요, 여러분? 그는 편지 광이었을까? 편지를 쓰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이렇게 편지를 많이 썼을까요? 아니죠. 그가 사역을 하면서 지나온 교회들 중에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지방에 있었어. 근데 이 고린도 지방은요, 굉장히 무역이 많이 발달한 곳이에요. 그래서 많은 이제 외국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종교가 기독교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여러 종교들이 함께 있었다고. 우리 지난주에 그 케빈이라는 분이 간증했을 때 이야기에 어떤 집 기억나나요? 집 이야기. 거기 집에 들어갔더니 하나님 예수님 사진이 하나 붙어 있는데 예수님 사진 옆에 여러 신들이 더 있었던 그런 곳처럼 예수님만 믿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을 믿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린도 지역은 또 무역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가 많았냐? 돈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돈이 굉장히 많고 많은 사람들이 돈이 많으면은 여러분은 돈이 많으면 헌금을 많이 할 거예요? 많이 놀고 먹을 거예요? 흠뻑쇼 갈 거예요? 소율아? <laughs> 아, 네, 그렇죠. 우리는 많이 돈이 많게 되면은 이제 막 놀러 가고 싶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싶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은 이 지역을 지나가다 보니까 이 교회가 너무 타락해 있는 거야. 맨날 놀고 먹고 있고 하나님만 믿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들도 많이 섬기고 그러다 보니까 이 교회에 잠시 머물면서 그들에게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한 신이다. 이 하나님 한 분만 믿어야 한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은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방탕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좀 정결하게 살아야 한다라고 훈계를 하면서 그들을 이렇게 좀 바꿔놨습니다. 그들을 이렇게 좀 가스라이팅, 예수라이팅 한 거죠. 네, 예수라이팅을 해놨는데, 네, 그런데 고린도 지역에만 바울이 계속 머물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른 지방으로 이동해요. 우리 지지난주 설교에 나온 인사이드 아웃 2 이제 다 보셨나요, 여러분? 어느 정도 시험이 다 끝나서? 아직 못 본 친구들이 있어요. 큰일 났어요. 현주는 어제 봤던데 현주 어디 갔죠? 네, 현주는 어제 본 것 같고. 네, 전사님이 생각에 바울은 이 불안이가 그 인사이드 아웃에 나온 이 불안이가 아주 강하게 그의 컨트롤 타워를 장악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지방에 갔을 때 그 고린도 교회가 계속 떠오르는 거야. 아, 얘네가 또 돌아가 있으면 어떡하지? 얘네들이 또 정신 못 차리고 있으면 어떡하지? 아, 내가 그때 분명히 얘기해 줬는데 또 다른 신 믿고 방탕하게 살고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모습, 이런 걱정이 있어서 그렇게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계속 신경 쓰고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지 말라고 그 편지를 작성한 거예요. 오늘 본문의 고린도 전후서는 이러한 훈계 혹은 걱정의 마음을 담은 내용의 편지를 담고 있습니다. 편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본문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1절 한번 보여주세요. 1절 같이 한번 크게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네, 아멘. 여기서 약속이라는 것은 고린도후서 6장 18절에 나오는데요. 고린도후서 6장 18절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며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고 얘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약속이라는 말은 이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녀된 우리는 거룩함을 이루어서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곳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한다라는 말이죠. 우리 수련의 주제가 뭐라고 했죠? 맞아요. 건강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건강하기 위해 오늘 우리 육과 영의 모든 것에서 깨끗하게 하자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즉 여기서의 깨끗함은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몸의 깨끗함, 씻는 것뿐만 아니라 영의 깨끗함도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거룩이 뭘까요? 거룩.
거룩이 뭘까요? 거룩이라는 말은 우리 찬양 중에도 되게 거룩이라는 말이 많이 쓰이잖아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거룩이라는 뜻을 알지 못하고 많이 불렀네요. 보니까. 네, 이제 알아가면 되죠. 거룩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구별하다, 분리하다, 깨끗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어떤 것과 구별되느냐? 바로 죄랑 구별됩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되고 부패한 행실들이나 풍습에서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야 라고 하는 말은 세상과 구별되어 죄와 정반대에 있는 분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오케이. 그러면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란 것까지는 알겠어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야. 그럼 내가 왜 거룩해야 돼요? 우리가 왜 거룩해야 돼? 응? 소율아, 우리가 왜 거룩해야 돼요? 응? 준이야, 우리가 왜 거룩해야 돼? 이준이, 우리가 왜 거룩해야 돼요? 잘 모르겠어요. 자, 전사님이 그래서 알려주려고 가져왔습니다. 큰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거랑 도대체 제가 거룩해야 되는 게 뭔 상관인데요? 라고 하는데요. 아까 거룩이 뭐라 했냐면 죄와 구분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랑 가까이 할 수가 없는 거야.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뭐예요? 죄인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죄인에서 벗어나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죄악된 상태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죄에서 멀어져 거룩한 상태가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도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셔서입니다. 예? 이게 뭔 소리예요? 제가 오타 난 걸까요? 첫 번째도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인데 왜 두 번째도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기 때문일까요? 이게 뭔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알까요? 하나님 잘 모르죠. 친구들한테 하나님을 아냐고 물어보면 뭐 하는 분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한다고요. 그래서 친구들은 여러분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인 걸 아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인 걸 아니까 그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믿는 애래, 제가 교회 다니는 애래 라고 소문이 나 있으면 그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본다고요. 막 인스타 태그에서 최근에 제가 뭐 이제 인스타 스토리들을 보니까 인스타 태그 해가지고 친구를 막 소개하는 글들이 있어. 막 1, 2 해담, 2 뭐 학교 무슨 반, 3 교회 다님, 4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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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는 거 봤어요. 제가 한번 본 적이 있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담이가 이미 다른 친구들한테 교회 다니느라고 소문이 나 있는 거야. 근데 해담이가 교회 다니는데 학교에서 막 입에 욕을 달고 살고 남을 괴롭히거나 혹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혹은 그들보다 먼저 앞장서서 친구들을 괴롭히고 나쁜 짓을 하고 산다면은 그 친구들은 이 교회를, 이 하나님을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 하나님은 저래도 되는 분인가? 하나님 믿으면 저래도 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룩한 분이란 거를 우린 욕보이지 않기 위해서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설교의 제목이 뭔지 알고 있나요? 네? Clean clean? Clean cleaner? Clean and clear 맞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 같이 한번 볼까요? 네, Clean and Clear라는 제목입니다. 뒷광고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 이 클렌징 폼 브랜드 아시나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잘 모르죠? 우리는 요새 그 하늘색 되게 일본 거 많이 쓰잖아요. 이제 <laughs> 네, 그 브랜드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자, 이 클렌징 폼의 브랜드가 Clean and Clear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문구 아세요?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이거 아세요? 우리 친구들 저와 많이 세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이런 이 클렌징 폼이 이 문구를 가지고 있었어요. 광고 문구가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라는 문구를 가지고 광고 문구로 큰 인기를 끌었던 브랜드인데요. 우리는 깨끗할 때 되게 자신 있어집니다. 안 씻고 오면은 어느 날 이제 여러분들이 막 모자 눌러 쓰고 마스크 끼고 온 날은 아, 저 친구 오늘 늦잠 자서 안 씻고 왔구나 라고 이제 전사님은 알게 되는 그런 것들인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전사님도 되게 공감 갔던 것 같아요. 자신감이 저도 그렇게 없어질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제가 안 씻어서가 아니라 저는 이번 주에 죄를 엄청 많이 지었어요. 그러면은 하나님을 완전 잊고 살다가 기도의 자리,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데 마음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마음이 너무 무겁고 너무 창피하고 내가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려도 되나? 라는 마음이 드니까 나도 모자 저렇게 눌러 쓰고 싶고 나도 마스크 저렇게 끼고 그냥 예배 드려야겠다. 하나님이 내가 누구인지조차 모르게 그렇게 예배 드리고 싶다 라는 내가 누구인지조차 몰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또 어떤 날은 그렇게 일주일 내내 하나님 믿고 살다가 죄만 엄청나게 짓고 살다가 세상에 찌들어 살다가 보니까 그 죄책감조차 이젠 느끼고 싶지 않아서 그 모자를 눌러 쓰고 싶지조차 않아서 아, 나는 지금 하나님 만날 준비가 안 됐어. 나는 아직 죄인이니까 지금 이 교회에 나오면 안 돼. 이 예배 자리에 나오면 안 돼. 라는 마음을 막 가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학생 때 분명히 내가 잘못됐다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가 죄인의 상태다. 내가 지금 죄를 엄청 짓고 있구나 라는 걸 알았는데 오히려 아, 나는 그 예배 가기 싫어. 지금 내가 죄인인데도 예배를 못 가겠어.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말씀도 안 읽고 큐티도 안 하고 성경도 안 읽더라고요. 근데 이게 죄의 속성이고 사탄이 원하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내가 스스로 깨끗해진 다음에 교회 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깨끗해지는 방법을 근데 예배 자리에 나오고 성경 읽고 기도하고 큐티하고 이런 것으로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나쁜 짓 안 하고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정작 예배, 큐티, 말씀 읽기는 하나도 안 한 채 하나님과는 계속 멀어지면서 나는 어떻게 깨끗해져야 되지? 라고 고민을 했던 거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깨끗해지는 방법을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같이 요한일서 1장 7절 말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네, 우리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래요? 뭐라고 해요? 예수의 피. 네, 예수의 피가 우리가 깨끗하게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직 우리가 깨끗해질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뭐 죄 짓지 않고 욕 안 하고 여러분들이 그러는 거 아니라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자리에 나와 지금 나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그래야지 우리는 깨끗해질 수 있다고요. 선생님이나 뭐 전사님이나 목사님이나 수련회 가자 가자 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냥 평소의 삶에서 2일 3일 맨날 맨날 하나님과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어렵죠. 어려운 일이에요. 매일 학원 가야 되고 매일 친구들 만나야 되고 뭐 학교 가야 되고 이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수련회를 하는 겁니다. 이 수련회를 통해서 예배 자리를 지키기가 굉장히 쉬워지고 이것을 습관들여 나가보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수련회 중간중간에 빠지지 말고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설교를 하는 이유는 뭐 여러분이 더럽다, 여러분이 죄인이다, 그래서 그 죄에 빠지려면, 그 죄에서 벗어나려면 수련회만이 답이다, 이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니에요. 오늘 그 이유를 오늘 사도 바울이 본문 2절 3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가 마음 안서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고자 함이라. 아멘. 자, 이번엔 빨간 글씨만 읽어봅시다. 빨간 글씨로, 빨간색이 아니네. 표시해두는 것만 함께 읽어봅시다. 준비 다시 시작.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함이라. 네, 아멘. 오늘 이 말씀, 제가 지금 표시한 말씀처럼 여러분들이 오늘 설교를 하는 이유는 너 오늘 왜 이렇게 죄 많이 지었어? 너 오늘 성경 읽어서 올리라고 했더니 왜 안 올렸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또 놀아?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이 읽자, 같이 돌이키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깨끗하게 되었다고 남의 그런 부분을, 남의 아직 깨끗하지 못한 부분을 발견했을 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니까 우리 함께 같이 다시 나아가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찬양 콘티 중에서 작고 약한 내 모습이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이 축복해 주시고 우리 함께 모여서 사랑할 때 주님을 높일 수 있다고 우리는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한 공동체, 이 생명숲 청소년부로 묶여 있기 때문에 우리는 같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살짝 좀 이제 마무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오늘 깨끗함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깨끗함이라는 것은 성경에서는 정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깨끗한 삶, 정결한 삶을 사는 것이 여러분 건강한 삶입니다. 안녕한 삶이고요. 우리가 설교 초반에 얘기했던 우리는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이번 여러분 한 달을 노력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중 먼저 가장 첫 번째가 바로 정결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정결하게 한다는 것은 죄를 끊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돌이키는 겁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는 너무너무 어려워요. 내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어요.
우리는 죄 앞에서 너무나도 연약한 죄인이거든요. 그러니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하냐? 예수의 피, 아까 이야기한 예수의 보혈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능력을 통해서만 정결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클린, 오늘 설교 제목에 클린해지는 것은 클린해질 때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미션들을 여러분들이 정결해질 때, 클린해질 때 여러분들이 클리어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미 수련회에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해 예비하신 많은 일들이 있어요. 수많은 것들이 여러분을 위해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은 이렇게 예비하신 일에 하나님이 주신 미션들을 잘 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조력자가 되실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이렇게 예비를 하셨는데 이것들을 그냥 무시하고 내팽개치는 훼방꾼이 되실 겁니까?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라는 찬양입니다. 전도사님이 오늘 이 설교 안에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이 찬양이 다 담아 놓았어요. 이 찬양의 가사를 고백하면서 정말 여러분들 마음 안에 그런 정결한 마음 달라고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입술로 크게 결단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